뭐 여기까지가 상황극이었고, 아무튼 내가 새로운 펜을 사게 됐는데 내가 원래 쓰던 펜은 그림용이 아니거든. 그런데 그런 걸로 계속 그림을 그리니까 펜이 부러지려고 하더라. 테이프로 몇 번 붙여놓긴 했는데 테이프가 없으면 바로 죽을 것 같아가지고 엄마한테 부탁해서 주문했지. 뭐 펜이 오면 또 영상 만들 거니까 끝이고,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.